안녕하세요, 월가아재입니다. 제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약속드렸던 투자입문서가 드디어 세상에 나왔습니다. 예전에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에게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담은 책 당신의 삶에 버려 마땅한 기억은 없다를 나눠드리고 싶어 했었는데, 그때 당시 에프엠미디어 출판사 대표님께서 무려 천 권을 무료로 제작하고 배송까지 해주셨었습니다. 그래서 그 보답으로 투자입문서를 쓰기로 약속했고 이번 주에 드디어 세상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제가 이 책의 재인세 백 퍼센트는 약속장학금이라는 형태로 유튜브 구독자분들에게 돌려드리겠다고 약속을 했었는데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먼저 책 소개를 드리고 장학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책 제목은 월가아재 제이 라운드 투자 수업이고요. 제이 라운드라고 이름을 지은 이유는 손실의 쓴맛을 아는 분들을 위해서 쓰여진 책이라는 뜻입니다. 물론 세상에는 태어날 때부터 현명한 분들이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자기 절제가 되고 겸손하고 투자도 잘하는 사람들. 아쉽게도 저는 그런 현인은 아니었습니다. 이십 대 분수에 맞지 않은 욕심을 부리다 파산도 했었고 보스턴과 홍콩에서 헛된 욕망을 쫓다가 두 차례 더 실패를 겪었습니다. 그런 허송세월을 하고서야 비로소 깨달은 바가 있어서 마음을 조금이나마 정리하고 제 길을 다잡았고, 그렇게 하심을 배우고 나서야 바닥을 다지고 다시 오르막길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느낀 것은 육아든 군대든 투자 손실이든 직접 겪어보고 체험해야 비로소 스스로 느끼는 것들이 있고, 그게 선행되어야 새로운 관점을 받아들일 준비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이 라운드라는 이름에는 손실을 겪어보셨기 때문에 이제 그 쓴맛을 아시는 그런 투자자분들을 대상으로 쓴 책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고요. 책 내용은 그냥 일회성으로 읽고 말 것이 아니라 앞으로 투자를 해나가는 데 있어서 두고두고 체화하고 명심해야 할 것들, 그리고 다섯 가지 전략의 본질에 대해서 다룹니다. 책은 총 삼 부로 나눠져 있는데요. 제일 부에서는 경제적 자유의 네 가지 요소, 투자에서 이기기 위한 세 가지 공리, 그리고 초과 수익의 본질 등에 대해 다루는데, 한마디로 시즌 원에서 가장 중요하다 생각하는 엑기스를 이제 정돈하고 정리해서 살을 붙였습니다. 제이 부에서는 지수 추종, 가치 투자, 차트 매매, 퀀트 투자, 그리고 알고리즘 매매, 이렇게 다섯 가지 투자 전략들의 허와 실, 그리고 자신만의 투자 철학과 전략을 정립하는 데 필요한 지식을 담았고요. 물론 전략 하나하나를 매우 상세히 다루려면 책 한 권으로는 부족할 것이기 때문에 이번 투자 입문서에서는 각각의 본질에 집중해서 큰 그림을 보실 수 있도록 안배했고, 거기서부터 그 전략을 더 공부하기 위해서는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하는가, 그런 방향성을 정립해 드리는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마지막 삼 부에서는 제가 만약에 사회초년생인 저에게 재테크 조언을 해준다면 어떤 이야기를 해줄 것인가를 오랜 기간 생각하고 다듬었습니다. 이십 대의 제가 이 책을 곁에 놓고 여러 번 두고두고 보았다면 멀리 돌아가는 일은 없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차피 저는 인세를 백 퍼센트 기부하기 때문에 상업성을 좇기보다는 저로서 이제 부끄럽지 않은 책, 그리고 독자로서도 시간 아깝지 않고 소장할 만한 책을 목표로 정성 들여서 썼습니다. 약속장학금은 이제 이천이십일 년 말에 이 책을 쓰기로 결심하고 나서 당시 크리스마스 시즌이어서 약간은 이제 즉흥적으로 감성이 터져서 결정했었는데, 어, 사실 결정하고 와이프한테 한 소리 들었습니다. 상의 없이 그런 결정을 했다고.
그래도 한바탕 폭풍 끝에 저는 살아남았고 이렇게 <laughs> 약속 장학금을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물론 농담인 거 아시죠? <laughs> 어, 어쨌든 약속 장학금은 매회 삼백만 원 정도고요. 지금 이 저자 도서 판매 정보 공유 시스템으로 인세를 인증할 거고 삼백만 원 쌓일 때마다 구독자분들 중에서 한 분을 뽑아서 장학금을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은 제 사비로 채우겠고요. 우선 약속 장학금이라는 것은 이 장학금을 받으면 어떤 것을 하겠다 그렇게 약속을 공개적으로 하셔야 하고요. 뭐 인생 목표 같은 것도 좋지만 뭐 주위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푼다든지 행복을 위한 일을 한다든지 소소한 결심을 지킨다든지 무엇이든 괜찮습니다. 그리고 지원하신 분들 중에서 아무래도 선정을 해야 하기 때문에 심사는 매 회마다 다른 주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일 회 장학금은 이 월가제 제이 라운드 투자 수업 책의 내용을 바탕으로 에세이를 쓰는 주제고요. 행복이나 투자 철학 등을 주제로 한 몇 가지 질문에 대해서 에세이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지원하는 링크는 여긴데 제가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도 적어두겠습니다. 참가 기한은 이월 이십팔일까지로 하겠습니다. 참고로 프로젝트 밸리에 참가하고 계신 분들 경우에는 신청은 가능한데 조금 후순위입니다. 프로젝트 밸리에 참가하지 않고 계신 분들 중에서 좋은 답변을 하신 분들이 없을 경우에 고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밸리 점 타운에서 십이월에도 일억 원의 장학금이 거의 백 명에 달하는 분에게 지급이 된 바 있고 다가오는 유월에도 또 일억 원의 장학금이 있기 때문에 양해를 조금 부탁드리겠습니다. 섭섭하실 수도 있고 역차별일 수도 있지만 안 그러면 솔직히 지금 어, 밸리 플랫폼에 올라오는 그런 시황 분석글이나 정보글들 퀄리티를 보면 약속장학금도 프로젝트 밸리 참가자분들이 전부 휩쓸 것 같아서 그러면은 또 이제 혹시 괜히 프로젝트 밸리 참가하신 분들만 편애해서 장학금을 탄다는 오해의 소지와 또 논란이 생길 수 있어서 그렇고요. 대신에 프로젝트 밸리 참가자분들 중에서는 이제 지원을 했는데 너무 에세이 퀄리티가 좋다. 그러면 제가 예쁜 묘목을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월가아재 제이 라운드 투자 수업 현재 예약 판매 중인데 예약 판매 때 구매하시면 저자 사인 인쇄본이 발행된다고 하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조만간 업로드될 컨텐츠는 이제 스텔라의 에어택시 산업 분석, 그 다음 챗지피티 관련 영상, 그리고 에이버리의 맥도날드 기업 분석 이 부와 삼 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